지금 미국 텍사스주의 한 첨단 연구소 앞은 전 세계 취재진으로 마비 상태입니다.
방금 전 현대의학이 포기했던 환자가 한국 기술진이 가져온 작은 가방 하나에 기적처럼 깨어났다는 믿기 힘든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현장에 있던 미국 수석 연구원들은 머리를 감싸쥐며 경악했고 글로벌 제약사들은 수조 원대 계약을 위해 긴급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체 그 작은 가방 속엔 무엇이 들어있었을까요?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순간 침묵 속에서 세계를 뒤흔든 반전의 드라마가 지금 시작됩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 뒤에 숨겨진 한국인들의 놀라운 진심과 저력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날 새벽, 저는 무거운 마음으로 짐을 챙겨 텍사스 외곽의 연구소로 향했습니다. 당시 제 인생은 벼랑 끝이었고 제가 마주한 한국인들이 제 삶을 통째로 바꿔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몇 년 전 제가 미국 서부의 한 작은 대학 병원에서 조수로 일하며 하루하루를 버티듯 살아가던 때의 일입니다. 당시 저는 불치병으로 투병 중이던 아내의 병원비를 감당하기 위해 잠을 줄여가며 세 가지 일을 병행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늘어나는 빚과 아내의 악화되는 상태를 보며 저는 깊은 절망에 빠져 있었죠. 미국 의료 시스템의 높은 벽 앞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그저 기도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병원 복도에서 우연히 한국에서 온 의료기술팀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당시 우리 병원과 공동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 방문한 이들이었는데 처음 본 그들의 모습은 사실 그리 대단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화려한 양복 대신 수수한 작업복 차림에 커다란 장비 가방을 직접 들고 다니는 모습이 오히려 생소하게 느껴졌죠. 저는 그들의 통역과 안내를 돕는 보조 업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그저 일당을 벌기 위한 수단이었기에 큰 기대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함께 지내며 본 그들의 모습은 제가 알던 다른 나라 전문가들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들은 점심시간조차 아껴가며 연구에 매진했고 특히 팀장이었던 김 박사라는 분은 밤늦게까지 연구실을 지키며 아주 작은 데이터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 애쓰더군요. 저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저렇게까지 해서 무엇을 얻으려는 걸까 하고 말이죠. 하지만 그들과 대화를 나누며 저는 조금씩 그 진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기술을 팔러 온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개발한 기술이 단 한 명의 환자라도 더 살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지친 기색으로 복도 의자에 앉아있는 제게 김 박사가 다가와 따뜻한 캔커피 하나를 건넸습니다. 그는 서툰 영어였지만 제 얼굴에 짙게 깔린 슬픔을 알아본 듯 조용히 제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아내의 병세와 막막한 현실을 털어놓는 제게 그는 말없이 제 어깨를 다독여 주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그는 저에게 믿기 힘든 제안을 하나 해왔습니다. 자신들이 이번에 가져온 새로운 임상 장비와 치료법이 어쩌면 제 아내에게 희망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아직 정식 승인 절차가 남아있는 조심스러운 단계였지만 그 눈빛에는 거짓 없는 진실함이 서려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제 인생을 건 도박을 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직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헌신적인 태도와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정이라는 문화에 대해 들으며 저는 생전 처음 느껴보는 묘한 신뢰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김 박사님의 제안은 제게 마치 어두운 터널 끝에서 비치는 한 줄기 빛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았습니다. 병원 이사회와 미국 측 연구 책임자들은 한국 의료진의 새로운 접근 방식을 신뢰하지 않았고 정해진 규정만을 내세우며 그들의 임상 시도를 강력하게 반대했습니다. 특히 오만하기로 유명했던 수석연구원 스미스 박사는 한국 같은 작은 나라에서 온 기술이 어떻게 미국의 첨단 의학을 앞설 수 있겠냐며 비아냥거리기까지 했죠. 저는 옆에서 그 모욕적인 언사를 듣고도 묵묵히 고개를 숙인 채 장비를 점검하던 한국 팀원들의 뒷모습을 보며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김 박사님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밤마다 제 아내의 차트를 분석하고 한국 본사에 연락해 수만 건의 임상 데이터를 가져와 이사회를 설득하기 위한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실력을 증명하기 위해 호텔 대신 연구소 구석에서 쪽잠을 자며 버텼고 식사도 한국에서 가져온 컵라면이나 즉석밥으로 대충 때우며 오로지 연구에만 매진했습니다. 저는 그들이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계약만 따내면 그만일 텐데 왜 이름도 모르는 타국의 환자를 위해 자신들의 모든 것을 쏟아붓는지 말입니다. 어느 날 제가 너무 힘들지 않으시냐고 묻자 김 박사님은 인자하게 웃으며 한국에는 정이라는 것이 있다고 말해주었습니다. 누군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내 일처럼 돕는 것이 한국인의 마음이라며 제 아내를 꼭 살려보고 싶다는 그 진심 어린 말에 저는 처음으로 소리내어 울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시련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스미스 박사를 중심으로 한반대 세력이 한국팀의 장비에 결함이 있다는 근거 없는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했고 급기야 연구소 측은 한국팀에게 내일까지 연구소를 비우라는 일방적인 통보를 내렸습니다. 아내의 상태는 급격히 악화되어 산소호흡기에 의지하고 있었고 저에게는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절박함이 엄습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김 박사님을 찾아가 무릎을 꿇고 애원했습니다. 제발 제 아내를 포기하지 말아달라고 말이죠. 김 박사님은 단호한 눈빛으로 제 손을 맞잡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도망치지 않습니다. 한국 기술의 자존심을 걸고 반드시 기적을 증명해 보이겠습니다라고요. 그들은 그 밤이 지나기 전
마지막 반전을 준비하기 위해 비밀리에 연구소 내부의 양심 있는 동료들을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퇴거 명령을 받은 마지막 날 새벽 연구소 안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스미스 박사는 비웃으며 한국팀의 짐을 밖으로 빼내라고 지시했지만 바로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팀이 비밀리에 분석했던 데이터가 연구소 내 대형 스크린에 자동으로 출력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김 박사님은 밤을 새워 기존 미국 연구진이 놓쳤던 핵심적인 부작용 원인을 찾아냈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한국산 나노 기술의 정밀한 시뮬레이션을 완벽하게 구현해냈습니다. 현장에 있던 연구원들은 스크린에 띄워진 정교한 수치들을 보며 할 말을 잃고 멈춰섰습니다. 그들이 무시했던 한국의 기술력이 사실은 자신들보다 몇 단계나 앞서 있었다는 사실이 객관적인 데이터로 증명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소동을 듣고 달려온 병원장 앞에서 김 박사님은 당당하게 외쳤습니다. 우리는 돈을 벌러 온 장사꾼이 아니라 생명을 구하러 온 과학자입니다. 기회를 주십시오. 만약 실패한다면 모든 책임을 제가 지겠습니다. 결국 병원장은 한국팀의 진심과 압도적인 기술 데이터에 마음을 움직였고 제 아내를 대상으로 한 마지막 임상 치료를 허락했습니다. 한국 팀원들이 가져온 그 작은 가방 안에서 꺼낸 장비들은 우리가 흔히 보던 투박한 기계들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에 믿기 힘들 정도로 정밀하게 작동하는 한국의 의료기기들은 마치 공상과학 영화의 한 장면처럼 아내의 몸에 투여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수술실 밖에서 손이 발이 되도록 빌며 기다렸습니다. 몇 시간이 지났을까요? 수술실 문이 열리고 김 박사님이 땀 범벅이 된 얼굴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는 저를 보며 힘겹게 미소를 지었고 곧이어 간호사가 뛰어나오며 소리쳤습니다. 환자의 바이탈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종양 수치가 믿을 수 없을 만큼 급감했습니다. 병원 전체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죽음만을 기다리던 아내가 한국의 기술력과 그들의 헌신 덕분에 다시 숨을 쉬기 시작한 것입니다. 소식을 듣고 달려온 언론사 취재진들이 복도를 가득 메웠지만 한국 팀원들은 그 영광을 뒤로 한 채 그저 구석에서 서로의 어깨를 토닥이며 안도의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아내의 기적적인 회복 소식은 삽시간에 전 세계 의료계로 퍼져나갔습니다.
텍사스의 이름 없는 연구소에서 일어난 이 드라마틱한 사건은 주요 뉴스 채널의 헤드라인을 장식했고 초기에 한국팀을 무시했던 스미스 박사는 자신의 오판을 인정하며 고개를 숙여야 했습니다. 병원 로비는 매일같이 한국 의료진을 직접 만나고 싶어하는 글로벌 제약사 관계자들과 환자 가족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그들은 한국팀이 사용한 장비와 기술을 독점하기 위해 수천억 원대의 계약금을 제시하며 줄을 섰습니다. 하지만 김 박사 한국 팀원들은 그 거액의 제안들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오히려 이 기술이 특정 기업의 독점물이 되어서는 안 되며 합리적인 비용으로 전 세계도 많은 환자에게 보급되어야 한다는 한국 기업 특유의 상생 철학을 고수했습니다. 저는 옆에서 그 과정을 지켜보며 커다란 충격과 함께 깊은 존경심을 느꼈습니다. 미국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고결한 가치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무렵 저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어졌습니다. 김 박사님은 저에게 한국의 의료보험 시스템과 앞선 기술 인프라, 그리고 어려운 시절을 이겨내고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한국인들의 근성에 대해 들려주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한국의 대기업들이 단순히 수익만을 쫓는 것이 아니라 국가의 명예를 걸고 전 세계 곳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까지 인류를 위해 기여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내가 퇴원하던 날, 김 박사님은 저희 부부에게 한국산 홍삼 선물 세트를 건네며 건강을 기원해 주었습니다. 아내는 눈물을 흘리며 그들의 손을 꼭 잡았고 저희는 그날 이후 한국을 제이의 고향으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연구소를 떠나기 전 김 박사님은 제게 한 통의 편지를 남겼는데 거기에는 이 기술의 씨앗이 된 한국의 연구소 동료들의 이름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이 모든 공이 자신 한 명이 아닌 한국이라는 공동체의 노력이라는 점을 강조한 것이었죠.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난 지금 저의 삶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기적처럼 건강을 회복한 아내는 이제 평범한 일상을 누리며 지역사회에서 봉사활동을 하고 있고 저는 한국 의료기기 회사의 미국 현지법인에서 기술 자문으로 일하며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당시 한국팀이 보여준 그 압도적인 기술력과 따뜻한 인류애는 단순히 한 사람의 생명을 구한 것을 넘어 미국 의료계 전반에 신선한 충격과 변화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제 텍사스의 병원들 사이에서 한국의 장비와 시스템은 가장 신뢰받는 표준이 되었고, 동료 의사들은 한국에서 온 기술진을 볼 때마다 엄지를 치켜세우며 존경의 눈빛을 보냅니다. 저는 가끔 아내와 함께 한국 음식을 먹으며 그날의 기억을 떠올리곤 합니다. 만약 그때 그들이 포기했다면, 혹은 그들이 여느 기업들처럼 이익만을 쫓았다면 지금의 저희 가족은 없었을 것입니다. 요즘도 저는 김 박사님과 종종 연락을 주고받습니다. 그는 여전히 한국의 연구소에서 전 세계의 난치병 환자들을 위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느라 여념이 없더군요. 저는 그를 통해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진정한 힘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첨단 기술이나 경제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 뜨거운 마음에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오십 평생을 미국에서만 살아온 저에게 한국은 이제 단순한 먼 나라가 아닙니다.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져있던 저를 조건 없이 건져준 고마운 은인의 나라이자 인류의 미래를 밝히는 희망의 등불과 같은 존재입니다. 제가 만난 한국인들은 모두가 영웅이었습니다. 그들의 헌신적인 희생과 노력 덕분에 수많은 가정이 다시 웃음을 찾았고 저 또한 그 기적의 산증인으로서 매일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아내와 함께 한국을 방문해 김 박사님이 말씀하셨던 그 아름다운 한강과 정이 넘치는 한국의 거리를 직접 걸어보고 싶습니다. 한국이라는 위대한 나라가 전 세계에 더 널리 알려지고 그들의 선한 영향력이 지구촌 곳곳에 퍼져나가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대한민국 그리고 그곳의 모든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여러분의 존재 자체가 전 세계 사람들에게는 커다란 축복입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국인이라는 자부심을 가슴에 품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